네, 저는 지금 우도 가는 우도랜드. 오, 바람 부는 거 보시죠. 파도 치는 거. 대단한 것 같아요. 네, 지금 이제 배를 탔습니다. 뒤쪽으로 해서 올라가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. 아이고, 꽉 잡고 올라가야지. 바람에 날아갈까봐. 저 앞에 우도가 보이죠? 올라가는 어우, 손도 시렵고 완전히 뭐, 아, 대단합니다. 배에서 바라보는 성산 일출봉. 파도는 와, 영상 기온인데도 바람이니까 손이 시렵고 대단합니다. 아주. 잠시 좀 아늑한 데로 좀 들어왔습니다. 이 여행이라는 게 오묘 해가지고 날씨고 뭐 온도고 바람이고 파도고 이게 아주 뭐 진짜 잔잔한 날이 없죠. 이게 가끔 가다 이렇게 한 번씩 확 뒤집어 나와야 이게 또 자연 이 순환에도 상당히 도움이 된다고 하니까. 이 갈매기들이 새우깡 하나 얻어먹으려고 날아다니는데 <laughs> 새우 추우니까 다들 저 안으로 들어가가지고 <laughs> 새우깡 주는 사람이 없네요, 오늘은. 여기서 이제 2km, 천진항까지는 2km고요. 저 아래 왼쪽으로 이제 쭉 나가서 저 포구에서 나가서 우측으로 이제 갑니다. 그리고 거기가 이제 천진항이고, 저 정면에 보이는 데가 이제 하우목동항인데, 저기는 조금 더 시간이 걸립니다. 그래서 일단은 배가 출발을 하면 천진항까지는 뭐 한 10분 남짓, 파도가 좀 웬만큼 쳐도 무리 없이 운항이 될 것으로 생각이 됩니다. 그러니까 배표를 팔았겠죠. <laughs> 다음 동영상은 이제 우도에 도착할 무렵 돼서 다시 촬영을 해서 동영상을 업로드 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